In the darkest waters.
Follow Till the End 32 카운트 forward 댄스입니다. 네, 첫 번째 섹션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은 우리 두 번째 섹션의 두 번째 카운트까지 연결해서 움직이실 거예요. 오른발 그대로 스텝, 왼발 터치, 왼발 그대로 스텝, 오른발 모으고 왼발 뒤로 스텝, 오른발 터치, 오른발 사이드 터치. 자, 모으시면서 오른쪽 4분의 1턴 가시면서 Monterey step 진행. 다시 왼발 사이드 터치 하시면서 모아주실게요. 섹션 1 카운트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1, 2. 자, 섹션 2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앞에서 섹션 1에서 두 박자를 빌려갔어요. 그래서 여섯 박자. 그대로 오른발 앞으로 rocking chair 하시고요. 오른발 앞에 놓으시고 왼쪽으로 2분의 1턴 하시면서 pivot turn 9시 방향 보실 거예요. 섹션 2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지금 9시 방향 보신 상태에서 섹션 3 진행하실게요. 오른발 그대로 앞으로 스텝, 왼발 lock. 오른발 앞에 스텝, 그대로 왼발 hitch. 왼발 크로스. 오른발 앞에 놔주시고요. 오른발 사이드 스텝 하시고 왼발 뒤로 back cross 하시면서 오른발 sweep. 자, 우리 잘 보이게 방향 바꿔서 설명드릴게요. 9시 방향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른발 앞으로 가시면서 스텝, lock, 스텝, hitch, 크로스, 사이드, back cross, sweep. 네. 우리 오른발 앞으로 rock step 하실 때 그리고 hitch까지 첫 번째에서부터 네 번째까지 우리 천천히 팔을 끌어올려 주실 거예요. 네 박자 동안 카운트 한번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네, 그 상태에서 섹션 4 진행할게요. 오른발이 그대로 sweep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대로 back cross, 그대로 사이드, 다시 오른발 forward 앞으로 크로스 하시고 다시 왼발 사이드 옆에 놓으시고요. 그대로 다시 오른발 놓으시고 왼발 옆에 오른발 크로스, 왼발 제자리까지 weave입니다. Extension weave 해서 끝까지 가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방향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이렇게 sweep까지 가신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뒤에, 옆에, 앞에, 옆에, 뒤에, 옆에 하시고 다시 크로스 앞에 제자리까지 가는 스텝.
네, 섹션 4 Count 한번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네, 전체 full count 한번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네, 지금까지 Follow Till the End 였습니다.